디즈니 플러스 개국공신이자 스타워즈 프랜차이즈의 신흥 마스코트로 등극한 만달로리안과 그로구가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극장으로 돌아옵니다. 제다이도 시스도 아닌 현상금 사냥꾼 부자가 광활한 스타워즈 은하계를 모험하는 작품인 만큼 온갖 액션과 Easter egg가 이 짧은 티저 예고편 안에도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예고편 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고편은 그 시작부터 우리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듭니다. 딘 자린의 우주선인 레이저 크레스트호가 돌아온 것이죠. 드라마 시즌투에서 레이저 크레스트가 허무하게 파괴된 이후로 딘 자린은 일 인승 나부 전투기를 개조해 그로구와 좁은 전투기에서 우주를 누볐는데요. 멋진 전투기이긴 하지만 레이저 크레스트가 주던 집이란 느낌은 사라졌었기에 많은 팬들이 아쉬워했었습니다. 그런 우주선이 신공화국의 도움 덕택인지 화려하게 부활했는데 이전 버전보다 더 말끔하고 노란색 악센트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레이저 크레스트 마크투가 반갑긴 한데 만도가 꽤 공들여서 개조한 나부 전투기는 어디로 간 것인지 궁금하네요. 레이저 크레스트의 내부에 격납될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서 작중에서는 그냥 새로 생긴 만도의 집 주차장에 방치되어 있을 것도 같습니다. 레이저 크레스트와 함께 터져버린 딘자린의 트레이드 마크인 암반 디스럽터 소총도 다시 돌아와서 시리즈 초기에 딘자린과 더 비슷해졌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만달로리안과 그로구가 제국 잔당 시설로 보이는 곳을 정찰 중입니다. 갑옷이 깨끗하고 장비도 나름 있는 걸 보니 아직도 힘이 있는 제국 잔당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예고편 뒤쪽에 등장하는 에이티에이티 워커를 갖고 있는 잔당인진 몰라도 꽤나 강력한 적이 될 것 같습니다. 드라마 만달로리안 시즌 쓰리에 등장한 그림자 위원회의 일원은 아닌지, 혹시 시퀄 삼 부작 속 헉스 장군의 아버지인 브랜돌 헉스는 아닌지, 두목이 어떤 캐릭터인지 궁금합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그로구와 안젤란 종족 하나가 작은 하수구를 누빕니다. 만도의 보호를 받던 작은 아기에서 이제는 아버지 없이도 자기 크기에 맞는 여행을 홀로 떠나고도 충분해진 그로구가 대견합니다. 많은 분들이 환호하셨을 그 다음 장면에서는 에이리언 시리즈의 주인공인 시고니 위버가 등장합니다. 시고니 위버가 연기하는 캐릭터는 신공화국군의 워드 대령이라고 하는데요. 그 전까지의 모든 루머들에서는 영화 에이리언 속 캐릭터인 비숍에서 따온 비숍 대령이라고 했기에 full name은 비숍 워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워드 대령이 딘자린에게 제국 잔당을 소탕하라는 임무를 주는 것 같은데 그로구의 귀여움에도 넘어오지 않는 stoic한 캐릭터 같아서 우리의 현상금 사냥꾼 부자와 어떤 관계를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워드 대령이 있는 곳은 지난번 시즌 쓰리에 등장한 신공화국의 아델피 기지 같은데요. 지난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정부 지원금이 적었는지 시설 내부가 더러웠는데 이번엔 더 깨끗한 모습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곳이 아델피 기지가 맞다면 카슨 테바도 다시 모습을 비추면 좋겠네요. 아주 찰나의 순간이지만 영화 제다이의 귀환에 데뷔한 이래로 확장 세계관에 자주 모습을 보인 아마닌 종족이 등장합니다. 키가 삼 미터까지 자라는 아마닌 종족은 드로이드 군단의 드로이데카처럼 몸을 말아서 대굴대굴 굴러다니고 자신들을 억압한 제국에 엄청난 반감을 갖고 있는 종족이기에 만도와 그로구의 조력자로 등장할지 그냥 괴물 같은 적으로 등장할진 모르겠습니다. 자바의 성에서 처음 데뷔한 종족인 만큼 헛종족이 등장하는 이번 영화에서도 헛들의 하수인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긴 하겠습니다. 노란색 악센트가 들어간 레이저 크레스트를 엄청난 수의 벌처 드로이드들이 뒤쫓는 장면도 등장합니다. 어떤 세력에서 벌처 드로이드를 쓰는 것인진 몰라도 이전 티저 영상들에 클론 전쟁기 공화국군 워커인 에이티알티 워커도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 전체적으로 공화국기 전투병기들을 보존하고 있는 세력이 등장하는 것 같은데요. 프리퀄 삼 부작과 클래식 삼 부작의 분위기를 잘 섞어서 만들어진 만달로리안만의 매력이 잘 살아서 좋습니다. 반란군 시리즈의 주인공 중 하나이자 만달로리안 시즌 쓰리의 신공화국 파일럿으로 카메오 출연을 했던 잽도 등장합니다. 반란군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설명을 덧붙이자면 잽은 제국에 의해서 고향 행성이 파괴된 이후로 반란군의 몸을 담은 라삿 종족의 자유투사인데요. 그런데 이번 작품에서는 단순히 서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잽의 상징인 보우 라이플로 액션을 펼치기까지 합니다. 추바카처럼 실제 배우가 탈을 쓰고 스턴트를 하는 게 아니고 종족 외형도 독특해서 액션씬이 있을 거라곤 예상을 못했는데 의외입니다. 드라마 아소카 시리즈에는 등장하지 않아서 아쉬웠는데 이번에 분량을 많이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도르 시즌투에 등장했던 유윙도 신공화국군 사양으로 복귀합니다. 얼핏 보아하니 조종석 아래 유리창이나 측면 창문 등이 장갑으로 뒤덮이는 등 여러 개조를 받은 것 같은데요. 깨끗한 유윙이 작전을 펼치는 모습은 로그원이나 안도르에서의 모습과는 사뭇 다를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 와이윙만 제외하면 이윙까지 모든 반란군 전투기들이 신공화국 사양으로 데뷔를 성공해서 반란군 시기의 모습과 비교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헛종족의 검투장도 등장합니다. 제다이 오더의 몰락에 등장했던 아레나와 비슷한 구조인데 정가운데에 근육질 헛종족이 챔피언처럼 당당하게 서있죠. 이 친구가 바로 클론전쟁 극장판에 나오고 십칠 년 만에 뒷이야기가 풀리는 자바 더 헛의 유일한 자손 로타 더 헛입니다. 이번 영화에서는 배우 제레미 알렌이 로타의 성우를 맡았다고 해서 분량이 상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포스터에 보바펫 드라마에 등장한 헛 남매가 들어있는 것으로 보아 남매가 로타를 검투사로 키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바의 사후 힘을 잃은 헛 카르텔도 로타 더 헛을 중심으로 다시 권력을 휘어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딘자린과 그로구가 헛 카르텔의 금고로 보이는 장소에 잠입하는 장면도 짧게 등장합니다. 씨지와 스톱모션을 섞은 듯한 헛종족의 경비 드로이드가 인상적이네요. 이와 함께 아이맥스 화면비로 예고편이 바뀌는데 이런 기믹은 만달로리안 시즌투의 첫 에피소드에서도 훌륭한 효과를 냈던 기법인지라 범우주적 스케일을 보여주는 스타워즈 프랜차이즈의 은하계를 누비는 현상금 사냥꾼의 이야기를 더 드라마틱하게 선보여줄 것 같습니다. 예고편 속 작품의 전반적인 색감이 좀 칙칙한 것이 디즈니 플러스 스타워즈 쇼들하고 비슷한 것 같아 이런 고질적인 단점들을 아이맥스 화면비가 많이 커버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로타가 있는 헛종족 아레나에 도마뱀 같은 괴물이 등장하는데 스타워즈 프랜차이즈의 전통 체스 게임인 대자릭에 등장하는 만텔리안 사브립 괴수로 보입니다.
행성 오드만텔에 사는 사 미터짜리 사브립은 독니를 가진 육식성 거대 괴수로 옷을 입은 것만 보아도 알 수 있듯 어느 정도 지성이 있어 더더욱 위험한 괴물입니다. 그런 괴수와 맞붙는다니 만도가 고생 꽤나 하겠습니다. 다음 시퀀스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 중인 에이티에이티 워커 씬입니다. 설산의 절벽을 배경으로 진군 중인 에이티에이티 워커 행렬에 딘자린이 난입해 제국 잔당을 아예 박살냅니다. 각종 행사들에서 선공개된 클립들에서는 딘자린이 제국군의 에이티알티 워커를 훔쳐 에이티에이티 워커들에 접근한 뒤 워커 안에서 무장 중인 스노우 트루퍼들을 몰살하는 롱 테이크 시퀀스가 있었는데요. 오랜만에 돌아온 에이티에이티 워커들이 복귀와 함께 전투력 측정기가 되어버리는 것이 너무 슬프지만 그래도 너무 일방적으로 맞지만 말고 멋진 액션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그와는 별개로 에이티에이티 워커의 형태가 우리가 아는 모습과 조금 다른데요. 은하내전 초창기에 쓰던 에이티에이티 시제기라 그렇습니다. 스타워즈의 초기 설정화들의 영향을 많이 받은 스타워즈 애니메이션 반란군 시리즈로 데뷔해서 게임 오더의 몰락, 제다이 서바이버에서도 프로토타입 에이티에이티 워커들이 등장했었죠. 후속 기체와 다르게 워커 등에 포탑도 달려있어서 방어력이 생각보다 강합니다. 제국 잔당이 돈이 없어서 과거 기체를 쓰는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예고편 마지막 장면에서는 그로구가 훈련할 때 쓰던 페인트총 건틀렛으로 거대한 괴물쥐를 쏘는데 이제 말만 하면 출가해서 혼자 살아도 될 것 같습니다. 포스터 얘기도 짧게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인디아나 존스 같은 nostalgic한 액션 활극 영화 포스터 같으면서도 스타워즈의 확장 세계관 소설 표지 느낌도 나서 센스가 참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영화 만달로리안과 그로구의 첫 예고편 분석이었습니다. 향간의 루머에 따르면 이번 영화가 성공할 경우에 만달로리안 티비 시리즈의 새로운 시즌과 향후 또 다른 스핀오프 영화의 제작에도 청신호가 켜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가장 기대되는 장면은 어떤 것인가요? 혹시 여러분만 눈치챈 Easter egg가 있었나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만달로리안 시리즈의 명장면은 또 어떤 것인가요? 댓글로 다른 팬분들과 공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 후원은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